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되고 복된 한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월 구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입니다. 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기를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무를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아멘. 평안하신지요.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문안 인사드리며 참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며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믿음으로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제는 또 잠시 두 군데 교회 목사님들 안부도 물을 겸 교회도 가서 찾아뵙고 차를 마실 시간이 있는데 두 분 목사님 모두 다 참 이게 언제 끝날지 참 그것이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라 듣게 되었습니다. 누구도 예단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시드기야 왕을 향한 예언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바벨론과 싸워도 이길 수 없고 바벨론 포로가 될 수밖에 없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을 전합니다. 저들의 죄악의 결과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드기야 왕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기보다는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옥에 가두고 맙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묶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에 더하여 아주 중요한 예언의 말씀을 해주시는데 바로 바벨론 포로 기간 동안 어떻게 그 속에서 살아야 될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인데 제가 먼저 칠 절 읽겠습니다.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아멘. 또 팔 절에도 다시 한 번 더 내 밭을 사라고 명령합니다. 여러분, 왜 포로 기간 동안, 그것도 바벨론에 가면 남의 땅인데 왜 그곳에서 땅을 사고 거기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고 살아야 됩니까? 이전에 이미 하나님은 바벨론 칠십 년 포로 끝나면 돌아올 것을 예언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밭을 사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이 죄악으로 인하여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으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과 영원한 언약을 맺음에 있어서 오늘 삶에서 충실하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비록 너희가 포로 기간일지라도 그 기간이 허무하지 않도록 그곳에서 밭을 사고 가정을 꾸리고 자식을 낳고 경제활동을 열심히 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물론 바벨론 포로 칠십 년 후에 이들이 돌아올 것을 이미 예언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 미래에 뜬구름 잡듯이 그날만 바라보지 말고 오늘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비록 포로 기간이고 이방인 땅이고 어려운 가운데이지만 신실하게 살아갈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이 말세 지말에 또한 오늘을 살아간 우리들에게 너무나 소중한 메시지입니다. 믿음이란 이름으로 뜬구름 잡듯이 먼 미래적인 일만 바라보고 오늘을 의미 없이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눈은 내일을 바라보며 살아가지만 오늘을 하나님 뜻 앞에서 어느 땅, 어느 환경, 오늘 어떤 여건 속에 주어졌든지 그곳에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뜻대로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때로는 먼 미래에 뜬구름을 잡듯이 오늘을 의미 없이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는데 그것은 결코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내일 주님의 재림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을 신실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저희들은 지금 생각지도 못한 코로나 세대 속에서 살아갑니다. 말세시 말에 끄트머리에 마지막 시대 가운데 살아가는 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먼 미래에 천국만을 바라보며 오늘을 의미 없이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내일 종말이 올지라도 오늘을 믿음으로 신실하게 살아가야 하고 내게 주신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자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 나에게 오늘이란 시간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이 없이는 내일도 없습니다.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자가 내일도 주어지는 것이고 축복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간혹 종말론자들은 먼 미래의 재림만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아주 의미 없이 오래전에 한국 사회도 참 힘들게 했던 그 다미선교회라는 그 시한부 종말론 때문에 참 많은 성도들이 힘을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래서 막 집도 팔고 학교 잘 다니던 아이도 학교도 못 가게 하고 직장 다니던 남편도 그만 가게, 이제 주님의 재림이 멀지 않으면 오는데 하면서 오늘의 삶을 포기했는데 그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벨론으로 포로 가는 저들을 향해 땅 사라는 거예요. 가정을 꾸리라는 거예요. 자식들 낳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활동 열심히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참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 세대 또 힘겨운 이민자의 삶을 살아가지만 오늘 믿음을 갖고 오늘을 신실하게 살아내는 복되고 복된 성도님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의미가 있고 복되고 가치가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믿음으로 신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렇게 내일을 바라보며 오늘을 신실하게 살아가는 종들 되도록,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또 이민자의 삶이지만 의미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각자의 삶에서 최선의 삶을 믿음직하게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오늘의 삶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